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노래패 우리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되어. 저때 율동하신 분들 나오실 수가 없겠죠? 지금 율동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도 좀 나와서 좀. 안 되면 그냥 함성으로 시작!
작은 풀잎새로 이슬이 맺혀 이내 땅으로 내려와 냇물이 되고 들판 가로질러 바다로 가네. 가장 낮은 곳 그곳엔 바다가 있네.
하지만 혼자로는 갈 수가 없어. 우리 하나로 뭉쳐 흘러야 해.
박수 보내주세요. 모두가 한뜻한 마음으로 우리 아름다운 마음으로 하나로 뭉쳐 흘러가네. 뜨거운 바다를 향해 이젠 결코 멈출 수 없는 우리 거침없는 사랑으로 해방의 바다 열어가리. 우리 하나 되어. 네, 대진연 학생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야, 꼬챙이랑 안 나오니 여기죠. 네, 한총련 율동패도 모시겠습니다.
하지만 혼자로는 갈 수가 없어. 우리 하나로 뭉쳐 흘러야 해.
모두가 한뜻한 마음으로 우리 아름다운 마음으로 하나로 뭉쳐 흘러가네. 뜨거운 바다를 향해 이젠 결코 멈출 수 없는 우리 거침없는 사랑으로 해방의 바다 열어가리. 우리 하나 돼 한뜻한 마음으로 우리 아름다운 마음으로 하나로 뭉쳐 흘러가네. 뜨거운 바다를 향해 이젠 결코 멈출 수 없는 우리 거침없는 사랑으로 해방의 바다 열어가리. 우리 하나 되어 해방의 바다 열어가리. 우리 하나 되어. 네, 우리 대진연 청춘들도 그렇지만 우리 저 한청년들도 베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저희들은 아까 그 희망새 공연을 보면서 오늘 공연은 다 됐다, 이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가슴이 다 뛰었죠? 아, 저는 막 가슴이 울렁거려가지고 막 뒤에 막 불이 올라오는데 괜히 막 생수병이 막 화염병인 것 같고 막 그랬습니다. 들고 타격 나가야 되나 지금 오늘 미대사관도 가까운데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막 가슴이 뜨거워져 가지고 막 울렁울렁 했습니다. 저희들도 선곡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뭐 그런 것들을 선곡했어야 되는데 예, 대답이 없군요. 제가 우리 하나 되어를 부르면서 이렇게 율동이 많이 없는 공연은 처음입니다. 보통 이제 한총련 공연하면은 이 노래 부르면 무대가 막 떠나가고 막 이게 무대가 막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불안했어요, 늘 공연할 때. 근데 여러분을 보니까 노래를 많이 안 따라 부르시는 거 보니까 다 90년대 한총련 분들이고 저희 우리나라는 2000년대 한총련을 대표하는 그런 노래패인데 <laughs> 고맙습니다. 두 번째 노래로는 좀 조용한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목이 우리여가지고요. 저희 이혜진 단원이 쓴 노래 중에 우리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정면에 한 청년의 심장에 새긴 잊을 수 없는 이름들 해서 뒤에 여러 우리 열사들 동지들의 이름이 함께 걸려 있습니다. 그 이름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 함께 또 미래를 살아가자는 의미로 우리 함께 부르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 살아가는 게 힘들어도 그건 우리 잘못이 아냐.
무언가 단단히 잘못된 이 세상이 영원한 것도 아니야. 우리가 각자의 삶 속으로 뿔뿔이 흩어진 것도 우리가 원한 것은 아니야. 우린 함께 분노했고 거리에서 노래했고 나 자신보다 우리가 더욱 소중했지. 그때 우린 아름다웠고 생각보다 우리가 강한 것을 알았고 서로의 눈 속에서 빛나는 보석을 보았지. 우린 함께 분노했고 거리에서 노래했고 나 자신보다 우리가 더욱 소중했지. 그때 우린 아름다웠고 생각보다 우리가 강한 것을 알았고 서로의 눈 속에서 빛나는 보석을 보았지. 이제 함께 숨쉬고 싶어. 어깨 걸고 너와 노래하고 싶어.
너는 혼자가 아니라고.
너는 혼자가 아니라고. 네 맘 같은 우리가 있다고. 너의 눈 속에서 우리의 희망을 보고 싶어. 너의 눈 속에서 우리의 희망을 보고 싶어.
고맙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여기에 자리에 꽉 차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로도 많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한총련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뭔가 저 글씨체만 보아도 가슴이 뛰는 그런 묘한 우리에게 주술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의 피와 땀, 눈물이 배어 있기 때문이겠지요. 한총련이 걸었던 구호, 그것이 아직도 여전한 그런 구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꿈꿨던 미래, 그 내일을 우리가 다시 나이를 먹어도 골반이냐? 예, 관절? <laughs> 네, 관절이 좀 말을 좀 안 들어줘도 네, 끝까지 함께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또 우리 대진연 학생들이 와 있는 것도 참 너무 고맙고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5년 전에 판문점에서 남과 북의 두 정상분들이 만났을 때 그 함께 잡은 손, 거기에서 희망과 통일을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게 뭐 한 50년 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거기에 우리 한총련 세대의 몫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희 마지막 노래로 가자 통일로 부르고 물러가겠습니다. 제가 가자 하면 여러분이 통일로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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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 시작! 머리 위로 박수 좀 치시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웅크렸던 호랑이 기지개 켠다. 온 나라 산천초목 설레인다.
엉둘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가자 통일로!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호랑이 기지개 켠다. 온 나라 산천초목 설레인다. 엉둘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다 같이 부릅시다. 가자 통일로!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파도타기 한번 하겠습니다. 파도타기 함성 지르면서 파도타기 한총련 파도타기 시작! 한 번 더 시작! 머리로 박수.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앵콜을 받겠습니다. 한결같이 틀어주세요. 꼬챙아 빨리 나와. 네, 한총련 율동회 오늘 죽어버리려고 그래요. 너무 힘들어요. 안 나와도 돼요. 대진년 쳐요. 안 되는군요. 여러분 힘찬 함성으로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주저앉아 펑펑 울고 싶을 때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때
한결같이 늘 내 곁에 있어준 그대를 나는 동지라 하네.
때로는 그대의 따끔한 말이 싫기도 했어. 하지만 그건 그만큼의 부러운 사랑.
나 역시 그대가 지쳤을 때의 힘이 되고파 우리 한결같은 동지로 살자.
한결같이 우리 영원토록 우리 그날 위해 더 싸워나가자. 하늘 높이 높이 치솟는 태양과 같이 그날 위해 늘 한결같이. 이번엔 구호를 하나 외치겠습니다. 한총련 선봉투쟁 조국 통일 완수하자!
때로는 그대의 따끔한 말이 싫기도 했어. 하지만 그건 그만큼의 후더운 사랑.
나 역시 그대가 지쳤을 때의 힘이 되고파 우리 한결같은 동지로 살자. 한결같이 우리 영원토록 우리 그날 위해 더 싸워나가자. 하늘 높이 높이 치솟는 태양과 같이 그날 위해 늘 한결같이. 한결같이 우리 영원토록 우리 그날 위해 더 싸워나가자. 하늘 높이 높이 치솟는 태양과 같이 그날 위해 늘 한결같이. 그날 위해 늘 한결같이. 정말 그 율동해 주신 우리 한총련 율동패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저희 노래패 우리나라도 촛불혁명 완성을 위해서 조국 통일을 위해서 끝까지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